138일 밤 이야기 훈민한자 천일야화는 1. 톨스토이의 나그네 인생과 2. 아름답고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입니다. 20% 할인 가격으로 신속하고 간편하게 훈민한자 교재를 구입하는 안내문이 맨 끝에 나옵니다. 훈민한자는 지식 나눔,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모든 동영상 본 강의가 무료입니다. 1. 톨스토이의 나그네 인생. 인생이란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삶을 말하는데, 내세를 믿는 교계에서는 인생은 잠시 살다 가는 나그네라고 말한다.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종점이 가까워진 노년기 사람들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된다. 톨스토이의 참회록에는 아주 유명한 다음과 같은 우화가 있다. 어떤 나그네가 광야를 지나다가 사자가 덤벼들기에 이것을 피하려고 물없는 우물 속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우물 속에는 큰 뱀이 큰 입을 벌리고 기다리고 있었다. 우물 밑바닥에 내려갈 수도 없고 우물 밖으로 나올 수도 없는 나그네는 우물 아래 돌틈에서 조그만 관목 가지에 매달린다. 우물 내외에는 자기를 기다리는 적이 있으니 얼마 지나지 않아 자기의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리라는 것을 잘 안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그냥 나뭇가지에 매달려 나무를 쳐다보니 검은 쥐와 흰 쥐 두 마리가 나뭇가지를 쏠고 있었다. 그러니 두 손은 놓지 않는다 하더라도 결국은 나뭇가지가 부러져 나그네는 우물 밑에 있는 큰 뱀의 밥이 될 것이다. 그러나 주위를 돌아보고 그 나뭇잎 끝에 흐르고 있는 몇 방울의 꿀을 발견하자 이것을 혀로 핥아먹는다. 인간이 산다는 것이 꼭 이 모양이다 라고 비유했다. 여기에서 나그네 인생이 산다는 것은 참으로 기막힌 운명에 처한 것이다. 여기 검은 쥐, 흰 쥐는 무엇인가? 그것은 우리가 사는 밤과 낮인 시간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인생이란 한 70 내지 80년 밤과 낮 검은 쥐, 흰 쥐가 드나들듯 시간이 다 지나가 버리면 마침내 매달렸던 가지는 부러지고 인생은 끝이 난다는 것이다. 이 기막힌 사연이 우리 인생의 현주소다.
톨스토이는 우리 인생을 향해 이렇게 도전하고 있다. 지금 아주 맛있는 꿀을 드시고 계십니까? 그 꿀은 젊은 날의 향기와 인생의 성공으로 인한 부와 권력 혹은 행복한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넓은 평수의 아파트, 번쩍이는 새 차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검은 쥐, 흰쥐 그리고 고개를 쳐든 독사를 기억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 우리가 산다는 것은 과거와 현재, 미래의 연장선에서 살고 있으며 과거는 돌아갈 수 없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나 나의 미래는 먼저 간 사람을 보면 인생에 죽음이 있다는 것이 분명한 미래의 사실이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나는 미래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계획을 세워야 한다. 현재 시점에서 삶을 연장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나뭇잎에 꿀을 핥고 있는 나그네와 무엇이 다르겠는가? 나그네가 우물 밖으로 나갈 수 없음은 과거로 돌아갈 수 없음이고 검은 쥐와 흰 쥐 때문에 우물 밑으로 떨어지는 것은 면할 수 없는 미래에 전개될 현실이다. 다만 죽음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다. 이것이 인생이다. 인생은 태어날 때 두 주먹을 쥐고 울며 태어나지만 주변 사람들은 웃으며 축하하고 손뼉을 친다. 그러나 인생의 종말인 죽음에서는 두 손을 펴고 빈손으로 웃고 가지만 주변 사람들은 슬퍼하며 애도한다. 태어날 때는 울고 태어났지만 죽을 때는 웃으면서 간다는 말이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것처럼 인생도 시작과 끝이 있는데 출생이고 죽음이다. 불확실한 미래에 살고 있는 나그네 인생은 검은 쥐와 흰 쥐가 쏠고 있는 나무가 언젠가는 부러지면 종말인 죽음이 있음을 알면서도 현실의 만족을 위해 살고 있는 것이다. 모든 종교의 공통점은 나그네 인생은 죽으면 흙으로부터 온 육신은 다시 흙으로 가고 하늘로부터 온 영혼은 다시 본향인 천국으로 간다고 믿는다. 내세는 천당과 지옥이 있는데 인생 나그네는 선을 행하며 산 인생은 천당으로 가고 죄를 범하고 산 인생은 지옥으로 간다고 믿는다.
따라서 잠시 살다가는 나그네 인생은 영원한 내세의 준비를 위해 권선징악을 실천하라고 인도하고 있다. 인생은 태어날 때 가진 자가 되기 위해 태어났다. 초년의 삶은 가진 자가 되려는 준비 단계로 공부하는 단계이다. 중년은 직업을 가지고 가진 자가 되려고 일하는 단계이다. 말년인 노년은 가진 것을 베풀면서 인생을 정리하는 단계이다. 오늘도 감사와 사랑으로 자신을 사랑하며 노년의 나그네 인생은 가진 것을 보람있게 베푸는 삶으로 살았으면 하는 마음뿐이다. 다음. 이 아름답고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 1945년 6월 런던 광장에서 육군 중령 브라운은 시계탑을 보며 초조하게 누구를 기다렸다. 3년 전 죽음의 공포 속에 탈영한 경험이 있던 브라운은 우연한 기회에 젊은 여성 작가 주디스의 책을 읽게 되었다. 전쟁 속에서 그녀의 글은 한 줄기 빛처럼 희망과 용기를 주었고 브라운은 용기를 내어 작가에게 편지를 썼다. 기대하지 않았던 답장이 2주 후에 왔고 두 사람은 전쟁 기간 중 수많은 편지를 주고받았다. 사랑의 감정이 싹튼 브라운이 주디스에게 사진을 보내줄 것을 청했다. 하지만 사진 대신 질책의 편지를 받게 되었다. 그토록 제 얼굴이 보고 싶으신가요? 당신이 말해왔듯이 당신이 정말로 저를 사랑한다면 제 얼굴이 아름답던 그렇지 못하던 그게 무슨 상관이 있나요? 만약 당신이 보시기에 얼굴이 추하기 짝이 없다면 그래도 당신은 저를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요청에 이런 반응을 보인 그녀를 이해할 수 없어 허탈한 웃음을 지었지만 더 이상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전쟁이 끝나서 귀국하는 브라운은 주디스에게 만날 약속을 정했다. 주디스는 브라운에게 만날 시간과 장소를 알려주었다. 런던 전철역 1번 출구에서 제 책을 들고 서 계세요. 저는 가슴에 빨간 장미꽃을 꽂고 나갈 거예요. 하지만 제가 먼저 당신을 아는 척하지 않을 거예요. 당신이 먼저 저를 알아보고 만약 제가 당신 연인으로 적당하지 않다고 생각되면 모른 척 하셔도 됩니다. 3분 뒤면 만난다는 생각에 브라운은 두근거리는 마음에 조금 일찍 나와 기다리고 있었다. 그때 금발의 전형적인 앵글로색슨계의 미인이 나타났다. 브라운은 녹색 옷을 입은 아름다운 그녀의 모습에 넋을 잃고 그녀를 향해 다가갔다. 그러나 그녀는 그에게 눈길 한번 주지 않은 채 지나쳤다. 순간 브라운은 그녀의 가슴에 장미꽃이 없다는 걸 알았다. 브라운은 자신의 성급함을 자책하고는 그녀도 녹색 옷을 입은 여인과 마찬가지로 아름다울 것이라 생각했다. 그리고 멀리서 가슴에 장미꽃을 단 여인이 아주 천천히 그를 향해 다가왔다. 브라운은 그 순간 머릿속이 백지장처럼 하얗게 변한 듯 했다. 놀랍게도 걸어오는 여인은 못생기다 못해 매우 흉측한 모습이었다. 한쪽 다리를 잃은 그녀는 한쪽 팔만으로 지팡이를 짚고 힘겹게 걸어오고 있었다. 얼굴 반쪽은 심한 화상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짧은 순간 브라운은 심한 갈등을 느꼈다. 그녀가 자신을 모른 척해도 된다고 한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었군. 정말 그녀를 모른 척 해야 하나. 그리고 브라운은 생각했다. 아니야, 원망해야 할 상대는 독일군이야. 이 여인 역시 전쟁터의 피해자일 뿐이고 지난 3년 동안 난 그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녀를 사랑했어. 이건 변할 수 없어. 이제 와서 그녀를 모른 척하는 것은 비겁하고 함께했던 시간을 배신하는 거야. 브라운은 그녀에게 다가갔다. 잠깐만요. 그녀가 돌아보자 브라운은 환한 웃음을 지어 보이며 그녀의 책을 들어 올렸다. 제가 브라운입니다. 당신은 주디스이지요? 이렇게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브라운을 바라보았다. 아니에요. 전 주디스가 아니고 페니예요. 저도 뭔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조금 전에 녹색 옷을 입은 여자분에게서 부탁을 받았어요. 장미꽃을 달고 이 앞을 지나가 달라는. 그리고 저에게 말을 거는 분에게 식당으로 오시라고 전해달라고 하더군요. 식당에 들어서자 녹색 옷을 입었던 주디스가 환한 웃음으로 브라운을 반겨주었다. 주디스는 놀라 당황하는 브라운에게 붉어진 얼굴로 부탁하였다. 오늘 일은 절대 비밀로 해주세요. 당신을 실험했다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우리만의 비밀로 간직해주세요. 브라운과 주디스의 가교 역할을 하였던 페니가 실명을 쓰지 않고 감동적인 사랑의 실화라는 제목으로 영국 타임지에 게재했다. 이야기는 영국 전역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비슷한 이야기가 소설로도 쓰여지기도 하고 심지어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하였다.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은 이 얘기의 주인공이 누군지 궁금해하였다. 1996년 5월 3일 존 브라운이 세상을 떠난 지 몇 시간 뒤 그의 아내 주디스도 그 뒤를 따랐다. 장례식이 진행되는 날 이 두 노인의 친구인 페니가 지팡이에 의지한 채 불편한 몸으로 단상에 올랐다. 오늘에서야 50년 동안 비밀로 지켜왔던 이야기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여기에 누워있는 두 사람이 이야기의 실제 주인공입니다. 비밀로 해달라는 부탁 때문에 밝히지 못했습니다. 1997년 웨딩드레스와 행복 창간호 편집자는 그녀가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기에 아름답고 감동적인 이 실화가 세상에 잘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모셔온 글 다음. 다음 139일 밤 이야기 훈민한자 천일야화는 1. 뽀빠이 이상용이 쓴 글과 2. 즐거운 나의 집입니다. 1. 오른편 할인 가격으로 교재를 주문하시고 교재 대금은 택배로 책을 받으신 다음에 입금하세요. 2. 주소, 성명, 전화번호, 책명, 가격을 문자 메시지로 김종호 010-6258-1192로 보내주세요. 답변을 보낼 것임. 3. 교재는 오후 3시 이전에 신청하시면 바로 다음날 받으시게 하겠습니다. 토일 공휴일은 수년. 4. 입금 계좌번호는 교재 뒤표지 안쪽에 있어요. 낱권 구매는 교보문고, 예스24, 인터파크, 알라딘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